오늘 설교 제목은 신앙의 부비트랩입니다. 이 부비트랩이라는 것은 함정 장치로 사람을 죽이는 것보다는 더 큰 고통, 상처를 주는 것의 목적이 있습니다. 원래 뜻은 이 부비라는 새에게서 이렇게 따왔는데, 이 새는 바다에 가면 그 배에 앉으면 가만히 있는 거예요. 사람이 잡아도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비라는 말을 썼고, 트랩은 함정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부비트랩은 병력 손실에 막대한 영향을 주고 불안감을 주기 때문에 그런 많이 사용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신앙생활에도 부비트랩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인생을 고통으로 몰아가고 불안하게 하고 뭔가 상당한 인생의 내면의 장애물이 있는데 이것이 부비트랩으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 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사실 어렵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사는데 우리가 그것을 완전히 외면하고 등 돌리고 어떻게 살 수 있느냐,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맞긴 한데 너무나 어렵다, 이런 하소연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세상에 있는 것을 외면하고 살라는 그런 얘기가 아니죠. 왜 이 얘기를 하느냐면 17절에 보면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이게 핵심인 것이죠. 이 세상에 있는 것은 영원하지 않고 언젠가는 다 지나갈 것이다. 결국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 이 말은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자, 이런 자들만 영원히 존재한다. 영생을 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요한일서의 기록 목적도 보면 5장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것을 쓴 이유는 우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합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알면서도 눈앞에 것만 보면 그게 잘 안 보인다고 그렇게 말을 해요. 사람이 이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면서 살다 보면 결국 남는 것은 후회뿐이다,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치 않는데 끊임없이 우리의 발목을 잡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16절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뭐냐? 세 가지로 요약하고 있는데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세상, 이 생의 자랑이다. 이게 아버지께로 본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결국은 사도 요한은 이 세 가지는 신앙의 부비트랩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육신은 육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등 돌린 인간 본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욕이라는 말은 욕망이라는 말입니다. 헬라어로 보면 욕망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러니까 육신의 정욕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등 돌린 인간의 욕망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16절의 말씀을 헬라어를 자세히 보면 겉보기에는 세 가지로 되어 있는데 묶으면 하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육신의 정욕이 전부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나타나는 현상들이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그렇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각각 세 가지로 독립적으로 쓰이기보다는 육신의 정욕을 중심으로 사는 사람 반드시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육신의 정욕에 이끌려 살지 말라, 그런 뜻이 될 수 있겠지요. 그러니까 그렇게 살지 말아야 하는데 육신의 정욕 따라 살면 반드시 그 뒤에 것은 자동적으로 이어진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육신의 정욕은 몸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성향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핵심은 자기 만족에 있어요. 자기 몸의 만족을 위한 욕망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반대가 뭐냐면 영의 소원입니다. 영의 욕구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근데 영의 욕구는 하나님과 사귐이 있게 하고 하나 되게 만드는 그런 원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육신의 정욕은 언제나 분리시킵니다. 나 외에 다른 것은 관심 없게 만듭니다. 그래서 관계가 깨어지게 만드는 것이 육신의 정욕에 나타나는 문제라고 할 수 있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정말 분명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과의 사귐을 깨뜨리는 육신의 정욕이 있다는 것을 알고 이것을 조심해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자기 욕망이 무서운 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자리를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욕망이 강한 사람은 자기 숭배로 이어지게 되어집니다. 결국은 자기 욕망을 깨트려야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이것을 모르면 그 욕망의 자리에 있을 동안에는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거품처럼 사라지고 나면 상당히 허탈함과 무력감에 빠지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욕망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지, 가지면 만족할 것 같은데 절대로 만족 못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욕망은 인간이 가진 블랙홀과 같다. 아무리 집어넣어도 다 더 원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뭔 얘기를 하는 보니까 아담과 하와가 모자라서 뭔가 더 원한 게 아니다는 거예요. 모든 걸 누리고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를 또 갖고 싶은 인간의 욕망 때문에 그거 채우려다가 망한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일리가 있는 얘기죠. 자, 여러분, 욕망은 우리에게 축복을 가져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욕망은 우리에게 어렵게 만듭니다. 그러나 이 욕망 자체가 다 나쁜 건 아니에요. 욕망은 다스려질 때에 오히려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욕망 자체는 야생마와 같다 그렇게 표현해요. 이 야생마도 훈련되어지면 명마가 되는 것처럼 욕망이 영의 소원으로 이렇게 훈련되어질 때는 굉장한 열정으로 바뀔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열정을 가진 사람은 그 본질 속에 욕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훈련된 욕망, 이것이 사람을 바꾸어 놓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냐? 세상에 이끌려가서 비극적인 삶으로 끝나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치 않아요. 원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를 옥죄고 고통 주고 괴롭히고 뭐 이렇게 하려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가장 큰 목적은 행복을 위해서입니다. 신명기 8장에 보면 유명한 말씀이 나오잖아요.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율법과 계명을 준 것은 행복을 위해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또 마지막 33장에 가서도 신명기 33장에 보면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그러면서 시작을 하고 있거든요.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행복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눈앞에 있는 현실에 살다 보면 수레바퀴처럼 돌고 도는 급박한 삶 속에서 이 행복이 멀리 있는 마치 잡기 어려운 파랑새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신없이 살아가다 보니까 먹고 사는 일과 또 뭐 여러 가지 일 때문에 바쁘게 돌아가다 보니까 무엇이 행복인지 어떻게 사는 것이 행복한 삶인지 그걸 놓쳐버리고 살아갈 때가 많은 것이지요. 하지만 행복은 하나님 안에서부터 출발되어지는 것을 알면은 어쨌든지 하나님과 가까워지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면 반드시 행복해지는 게 맞습니다. 행복은 내적인 것에서 나타난 것이거든요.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행복하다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을 깨트리는 도구가 바로 여기에 나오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생의 자랑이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 요한이 나이가 90이 되면서까지 이렇게 쭉 살아보니까 우리 인간의 모든 관계를 깨뜨리고 불행을 가져오는 것이 무엇인가를 정리한 것이 이 세 가지예요. 육신의 정욕은 끊임없이 우리를 좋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욕망으로 끌고 가게 만들어서 불행을 주게 되더라. 결국은 육신의 정욕에 사로잡힌 사람은 반드시 안목의 정욕에 끌려가더라는 거예요. 안목의 정욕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가 눈에 보는 것을 통해서 만족하고자 하는 욕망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보는 것에 지배를 당하고 있어요. 영향을 많이 받고 있지요. 근데 이 안목의 정욕은 사람을 자꾸만 끌고 가는데 거기에 가치를 부여하게 만들고 그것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갖고 있는 현상 중에서 중독이라는 게 있어요. 어떤 한 곳에 너무 몰두하고 심취해버리면 중독에 빠지는데 그 출발이 어디냐? 안목의 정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무서운 것이죠. 또 하나는 이생의 자랑인데 이 세상에서 가진 것에 대해서 자랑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게 무슨 잘못입니까? 내가 가진 것을 자랑할 때 자기 만족도 있고 좋은 것 같은데 이 생의 자랑은 자기 영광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것이 나쁘다, 그렇게 말한 겁니다. 내가 자랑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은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만 나타냐? 나 자신만 드러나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 자랑의 심리 속에서는 자기를 만족시키고 자아를 성취하고자 하는 자기 중심성이 그 속에 남아있는 겁니다. 이 생의 자랑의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바벨탑 사건입니다. 바벨탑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우리끼리 잘 살고 우리끼리 뭉쳐서 하나가 되어보자, 그렇게 해서 만든 것이 바벨탑입니다. 어떤 사료에 보니까 바벨탑 꼭대기에 신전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또는 거기에서 우상을 숭배하는 신전이 있었어요. 그만큼 하나님을 외면하는 게 바벨탑입니다. 거기 보면 바벨탑에서 할 때 벽돌 한 장 한 장에다가 자기의 이니셜, 이름을 새겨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기를 좋아하는 그런 습성이 바벨탑을 통해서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여지없이 깨어졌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이런 욕망을 제어할 수 있고 이런 것으로부터 벗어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것을 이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욕망을 제어하는 능력입니다. 희한하지요? 그 말씀이 무슨 능력이 되겠냐 그런 생각이 드는데, 말씀이 그 속에 채워진 사람은 욕망이 힘을 못 쓴다는 거예요. 실제로 경험한 사람들 하는 얘기가 육신의 욕망이나 안목의 정욕이나 세상의 이생의 사랑이 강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말씀을 배우고 말씀으로 채우자니까 갑자기 그런 것들이 힘을 잃어버리고 사람이 태도가 달라지더라, 그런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게 맞는 것은 예수님이 시험받을 때 이긴 것도 바로 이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심리학적으로 사회학적으로 어떤 다른 도구를 통해서 마귀를 싸워서 이긴 게 아니에요. 오직 말씀이었어요. 마귀가 시험할 때마다 첫 번째 하는 말이 뭡니까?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으라 할 때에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다 이러면서 정확하게 맞받아치잖아요. 이렇게 하면서 마귀의 시험을 이겨낸 것이 말씀이라는 것을 보여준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의 욕망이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힐 수 있지만 이겨낼 수 있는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욕망에서 벗어나기를 원하는 자들은 하나님 말씀 안에 있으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살아있으면 세상의 것이 아무리 공격해도 그것이 힘을 잃어버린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가려고 하면 세상에 있는 것들이 우리에게 힘이 능력이 되어서 우리를 괴롭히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 언제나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사람들은 바로 이러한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